네, 제가 토요일 날 주일 지나고서는 월요일 날 몸살이 났습니다. 한 이틀 동안 소뼈를 고우고 또 이제 토요일 날은 영의 양식, 육의 양식 다 준비해가지고 주일 날 또 제가 또 9시 예배, 11시 예배, 점심 또 이제 우리 성도들하고 먹고 또 이제 대구에서 오신 온 저 집사님하고 같이 오래간만에 와가지고 송정역 4번 출구 그 맞은편 빌라를 돌았거든, 전도를. 근데 제가 무리를 했는지 하여튼 이제 육의 양식에 또 신경을 많이 썼죠. 그랬더만 어제는 하루 종일 누워 있었어요. 근데 아, 누워있다 안 되겠다 하고 이제 제가 또 아침에 막 좀 가위에 눌리기도 해서 빨리 벌떡 일어나가지고 그냥 교회로 왔는데 오래간만에 우리 저 이정선 집사가 왔어요. 늘 궁금했어요. 왜 그러냐면 이정선 집사를 내가 늘 사랑하고 그를 위해서 기도를 했거든요. 믿음으로 잘 자라기를 기도를 했는데 내가 우리 교회를 올 때는 최선을 다했지만 또 이 사람 안 오니까 또 궁금했어요. 근데 지금 이야기 들어보니까 다니던 교회를 잘 다니고 또 이제 또 사람들 안마도 해주고 너무너무 좋은 일이 생겼어요. 그래서 좋은 집에도 이사가고 해서 잠깐 우리 이정선 집사님 이야기 잠깐 간증 듣고 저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집사님 그동안에 있은 거 잠깐 이야기했어요. 내가 궁금했거든.
저는 이 백 목사님을 속으로는 너무 감사했고 내가 어려웠고 영의 양식과 육의 양식이 부족할 때 저를 치료에 도움을 너무 주셔서 절대 잊지는 않았어요. 근데 집도 이사 가야 됐고 또 나도 이제 신앙적으로도 부족해요. 믿음이 부족하고 환경이 너무 안 좋으니까 나 혼자 아무리 열심히 살고 열심히 살아도 그게 나타나지도 않고 자라지도 않아요. 그러나 나는 이제 자꾸 내 부족한 것을 나 혼자서 꾸준히 반복적으로 훈련을 하고 있어요. 나 자신의 필요한 것을 다른 사람은 보이지도 않고 뭐 그런 거 해서 무슨 뭐 은혜가 스럽냐 그렇게 생각하지만 내가 필요한 거를 차곡차곡 내공을 쌓아가면서 사는 게 나의 특징이에요. 그래야 자꾸 하나님 나아지고 자신감도 자꾸 생기고 또 자신감이 없고 세상에 휩쓸렸을 때 내가 혼자 가가지고 혼자 있을 때는 혼자 공간에 가서 내 자신이 해서 필요한 거, 내 자신이 해서 편안한 거, 하나님이 보기에 아, 너 자신도 네가 사랑하고 하나님하고도 호흡을 해야 된다. 집착하게 한 가지씩 한 가지씩 해요. 내가 옷을 고친다든지 뜨개질을 한다든지 뜨개질을 해서 실이 엉켜졌으면 하나씩 풀어가면서 천천히 편안한 상태에, 저는 그게 또 기도였어요. 하나님, 내가 편안한 곳에 머물게 해주시고 의지할 것 없는 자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연결시키고 싶습니다. 누구나 다 자유가 없어서 그렇게 고통받고 목사님도 아시죠? 사람을 구하다가 내 목사님 자유의 시간이 없고 편안한 시간이 없어요.
음,
알긴 아는데 그런 한 공간과 그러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. 목사님이 행복할 수 있는 공간에서 머물지 못하고 불쌍한 영혼, 고통받는 영혼, 아픈 영혼, 병든 영혼하고 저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그냥 휩쓸리게 돼요.
음,
왜냐하면 그렇지 않으면 저 사람이 저주에서 나가버리더라고. 나도 해보니까.
음, 음,
내가 고통받고 그러는데 나를 미워하면 저 사람도 두 번 다시 안 만나고 막 도망을 가요. 나도 사실은 싫어.
음,
근데 내가 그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오랜 시간 또 그 사람도 사랑하기 위해서 기다려야 되고 꾸준한 훈련, 오랜 훈련도 해야 돼, 그 사람이. 목사님도 하루아침에 된 게 아니잖아. 그래서 그냥 그렇게 기도하면서 그 사람을 위해서 사는 시간을 좀 투자를 해야 돼요. 왜냐하면 그 사람이 완전히 더 이상하게 되니까.
음, 음, 음,
그래서 할 수 없이 좀 시간을 투자하다 보니까 힘들어요.
음,
그 목사님들도 아프고 맨날 그러니까 왜 아픈지를 알거든, 나는.
음, 음.
이제 그런 경험이 많아요. 저는 너무 많은 감사를 받았어요. 꼭 공부를 해서 요한복음 몇 장 몇 장을 해서 그걸 상대방이 머리에다 넣어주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해서 세상은 선생도 되고 가르치기도 하고 그런데 그러니까 요한복음 몇 장 몇 장 있어 하면서 앉아서 그걸 믿어요. 근데 그것보다도 저 개인의 그 나아짐, 개인이 저 사람이 필요한 거를 반복적으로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되는데 사람들이 그게 없으니까 이게 마비가 되는 거야. 그냥 내가 목사님이 잘한 거, 선생님이 잘한 거를 그냥 넣어주는 거야. 예? 요한복음 몇 장 몇 장 그거 글자, 그러니까 뭐 지혜 있는 자는 그걸 해서 넣어주니까.
그렇게 집사님, 우리가 목사는 말씀을 전하면은 성도는 말씀대로 살아나야 돼.
예. 근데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별로 없어.
살아가는 훈련을 받는 거지.
그러니까 훈련을 아니,
처음부터 사라지는 게 아니고 자꾸 말씀대로 사라지는, 믿음이 있으면 행하는 거예요. 믿음이 있으면 행해져. 근데 집사님이 지금 오래간만에 보니까 많이 얼굴도 부기도 없고 너무너무 편안해 보이고, 정말 또 집도 좋은데 이사가고 지금 하나님이 기뻐하는 길로 지금 하고 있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지금 그동안에 있었던 이야기를 잠깐 지금 내가 기도를 해야 되잖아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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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잠깐 할게.
잠깐 내가 대화를 하고 싶어서 지금 카메라에 지금 앉았습니다.
계속 다, 예, 예, 음, 예, 네.
그래서 저 좋았던 일들 이야기하고 마칩니다.
그래서 저는 이제 목사님들은 공부를 하시고 그만한 환경이 되고 공부도 할 장소가 있고 그렇게 가르칠 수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이 있잖아요.
음,
그리고 그런 공간에 가지만 무조건 성도가 앉아서 그런 만한 환경이 되는 게 아니라는 걸 저는 얼마든지 느껴요.
음,
안 믿는 사람이 왜 안 믿는지를 알아요. 일을 해야 되는데 교회 시간이 없는 거야. 너무 못 알으니까.
음,
그래서 그런 걸 알기 때문에 그렇게 좋은 말씀을 들어서 교회를 오는데 실천할 수 있는 장소가 없고 실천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라는 걸 알아요, 제가.
음,
좋은 말씀이기 때문에 오는 거예요. 근데 그럴 만한 집에 돌아가서는 그럴 만한 환경이 아니야. 목사님 같은 환경이 아니야. 공부하고 실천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라 다른 환경이에요. 그래서 그 사람들이 좋은 걸 알아서 오는데 자기가 기초부터 이렇게 다져지지가 않더라고. 변화해야 된다는 걸 아는데 변화할 수 있는 환경이 안 돼. 알긴 아는데 실천이 약해.
음, 음,
좋기 때문에 들어요. 저 말이 진짜고 저 말을 저렇게 실천해야 되는 거를 아는데 그럴 만한 돌아서 그럴 만한 환경이 아니야.
음, 음. 그래, 그 말은 충분히 이해를 됐어.
예. 그래서 그렇다는 거.
그래서 이제 그동안에 너무 이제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고 자기가 이제 믿음으로 자기 원래 다닌 교회로 돌아가서 이렇게 된 건 난 너무 감사해.
난 목사님 난 너무 좋아.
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해.
난 목사님 없으면 못 살아.
어, 그래서 집사님이 이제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마음이 더욱더 굳어지는 것 같아. 나는 막, 어디서 또 방황을 하고, 아, 어떡하나, 막 걱정을 해서 막 교회도 안 오고 뭐 어떡하나. 물론 성산공항 성산교회도 다니고 하니까 나는 걱정 안 했지만 하나님 꼭 붙들고 세상을 이기고 살기를 내가 바라거든. 근데 지금 그렇게 되고 있는 거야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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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래서 내가 그동안에 기도한 거에 응답이 왔네 하는 감사하는 마음이 생겼어.
응,
그래서 집사님 이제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 잠깐 이야기하고 이제 마칩시다.
응. 앞으로 어떻게, 앞으로 저는 더욱더 나 자신의 발전과 행복을 위해서 나 자신의 행복과 나 자신이 항상 자신감이 자라나는 그런 행동을 하고 싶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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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그럴 만한 장소를 주시고 그렇게 도울 만한 도움을 서로 받는 그런 사람을 만나고 싶어요.
네. 네. 그래서 그동안에 내가 한 번씩 전도지를, 세계 선교하는 전도지를 줬더만 다 나눴답니다.
아,
근데 우리는 이제 하나님이 주신 사랑과 그런 달란트, 그 행복을 전하는 자가 되는 게 마지막 결론이에요. 그래서 집사님, 그 달란트 너무 좋잖아.
아멘.
집사님은 길거리 나가서 막 두려움 없이 막 전하더라고.
아멘. 막 전하지. 사랑은 모든 병을 치료합니다.
그러니까 집사님 그런 달란트 진짜 전도하는데 엄청나게 도움이 돼요. 혹시나 이제 집사님이 너무 열심히 이제 이 전도하는 마인드가 확실히 서면은 하나님이 한국에서뿐만 아니라 외국도 보내줄 수 있어요.
아멘.
그러니까 그를 위해서 이제 전도, 영혼 구원을 위해서 열심히 우리가 살아가고 그동안에 또 한 번씩 우리 복음빛 교회 와서 이렇게 힘도 주고 간증도 하고 그렇게 하세요.
아멘.
감사합니다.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.
아멘.